다시 한번 처음부터 보여드리면, 자, 이제 다시 비디오 들어가서 아나무인형, 예, 파일의 연결로 바꿔서, 물론 파일의 연결로 안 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집어넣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걸 영상을 틀어봐서 어, 괜찮다 발견하셨어요? 그러면은 포스터 틀에서 현재 틀로 바꾸시고, 구름은 앞으로 빼내고, 그렇죠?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한 다음에 여기 자세히 들어가셔서 여러 가지 다양한 효과가 많이 있는데 아무 효과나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앞으로 빼주시면, 자, 완성됐습니다.
아까 있었는데.
이렇게 되셨죠?
아까 있었는데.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꾸밀 수가 있었어요.
아까 있었는데 간단해서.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해보셨습니다. 지금 자세 단축 굉장히 더 중요한 기능 포스터 틀도 해봤고요. 그다음에 입체 효과도 있네요. 그렇죠? 포스터 틀은 하셨고 입체 효과도 있어요. 자, 입체 효과는 뭔데요? 입체 효과는 비디오 효과에 같이 있는 건데요. 자, 클릭한 다음에 서식 탭에서 보면요. 서식 탭에서 비디오 스타일 그룹에 보면 여기 보면은요, 비디오 효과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여기 비디오 효과 있으세요? 이쪽에 비디오 효과에 보면요, 굉장히 다양한 게 있어요. 이렇게 색깔도 있고요. 이렇게. 그렇죠? 다양한 효과가 있죠? 예, 입체 효과도 있어요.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있고. 예. 예. 이렇게 만들어주면요, 벌써 이렇게 옆에가 테두리가 이렇게 멋지게 바뀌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바뀌어요. 이런 효과들. 그러니까 동영상도 이렇게 틀도 아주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네, 그렇게 하는 게 바로 거기에 지금 이런 영상 답답하다라고 해서 만드는 바로 그런 효과들이었었어요. 자, 여기까지. 자, 이건 되시겠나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거에도 있지만 갈매기의 꿈에도 있지만 거기 보면 fade in, fade out. 이거 지난 시간에 했어요. Fade in, fade out. 이게 천천히 나타나고요, 천천히 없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fade in, fade out인데 여기서도 할 수 있죠. 나타, 동영상이 나타날 때 동영상이 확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나타나게끔 해주는 그런 효과도 fade in, fade out에 들어가 있어요. 같이 해줄 수 있어요. 똑같이 마찬가지로. 자, 이런, 이런 동영상들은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실행을 한번 해주시면 나오게 되죠. 자,
영업 담당자분들 만나보면 자신.
자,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만든 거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결과하고 방금 만들었던 거하고 결과하고 똑같은지. 이렇게 만드시면 제대로 잘 하신 겁니다. 결과처럼만 하시면 잘 만들어지겠죠?
영업 담당자분들 만나보면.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동영상 집어넣을 때 그 노트북으로는 어떻게 집어넣는 거죠?
자, 하셨으면 오 번 들어갑니다. 섹션 오 번은 지난 시간에 한번 하긴 했습니다. 한번 했으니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